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 세계의 조용한 비밀 같았던, 하지만 이제는 자신감 있게 돌아온 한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되며 과거의 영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바로 그 이름. 2026 토요타 크레시다입니다. 이건 단순한 부활이 아닙니다. 하나의 선언이죠. 예전에 크레시다를 기억하는 분들이라면 그 차가 얼마나 조용한 고급스러움을 자랑했는지 아실 겁니다. 렉서스가 나오기 전 이미 렉서스급의 감성을 담고 있었던 차. 프리미엄이지만 과하지 않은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었죠. 그리고 2026년 형 크레시다는 그 헤리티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기반 위에 미래적인 감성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재탄생했죠. 디자인부터 눈을 사로잡습니다. 날카롭고 단순하면서도 힘이 느껴지는 실루엣. 과도한 곡선이나 장식은 없습니다. 불필요한 공기 흡입구도 없죠. 오직 기능과 감성을 살린 직선과 비율만이 이 차의 캐릭터를 완성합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크라운 모델과 렉서스 LS에서 영감을 받았지만 더 절제되어 있고 도로 위에서 눈에 띄지만 소리치지 않는 우아함이 느껴집니다. 얇게 뻗은 LED 헤드라이트, 메탈릭 그릴, 그리고 낮고 넓은 차체는 단박에 이건 평범한 세단이 아니다 라는 인상을 줍니다. 엔진룸 안을 보면 더욱 흥미롭습니다. 2026 크레시다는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2.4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약 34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수소 전기차 버전입니다. 약 380마력의 출력과 640km에 가까운 주행 가능 거리. 네, 전기차 옵션도 제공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모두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후륜구동 기반이라는 점입니다. 밸런스 잡힌 핸들링과 뛰어난 주행감, 그리고 진짜 운전의 재미를 제공하죠. 실내에 들어가면 확실히 다른 세상입니다. 고급 가죽 마감, brushed 알루미늄 트림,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까지. 실내 전체가 마치 조용한 라운지 같습니다. 운전석은 마치 맞춤 양복처럼 몸을 감싸주고 14인치 디스플레이는 또렷하면서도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합니다. 토요타는 드디어 소프트웨어에서도 큰 진보를 이뤘습니다. 무선 업데이트, 음성인식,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매끄럽게 연동됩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은 이 차를 운전할 때 느껴집니다. 도심 속에서 부드럽게 흐르거나 고속도로에서 속도를 올릴 때 그 감각은 고요하지만 확실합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럽지만 느슨하지 않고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전기차는 특히 조용하며 하이브리드 버전도 엔진의 소리가 은은하게 느껴질 뿐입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차체가 긴데도 회전 반경이 꽤 좁아 놀라울 정도로 기민하죠.
단순한 크루저가 아니라 운전의 기쁨을 진지하게 고민한 차입니다. 이 차를 타고 도로 위를 달리면 뭔가 시적인 느낌이 납니다. 주목을 끌려 하지 않지만 어딜 가도 시선을 받습니다. 어떤 사람은 크레시다라는 이름을 기억하고 어떤 사람은 단순히 이 차에서 느껴지는 특별함에 반응하죠. 트렌드를 쫓기보다 자기만의 길을 걷는 차. 그래서 더 특별합니다. 안전 기술도 빠지지 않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등 토요타의 최신 기술이 모두 들어가 있지만 운전에 방해되지 않게 잘 설계되어 있죠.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하이브리드가 약 4,800만 원부터 시작하고 전기차는 약 6천만 원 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싼 가격은 아니지만 단순한 스펙 이상을 주는 차입니다. 감성과 가치, 그리고 드라이빙 경험을 함께 제시하니까요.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 크레시다를 다시 출시했을까요? 토요타는 공식적으로 많은 말을 하진 않았지만 그 의도는 명확해 보입니다. 너무 화려하거나 요란하지 않지만 진정한 고급스러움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차. 화려함보다 내면의 품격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을 위한 선택지죠. 트렌드와 과잉 디자인이 넘쳐나는 시대 속에서 2026 크레시다는 마치 숨겨진 진주 같은 존재입니다. 절제된 멋, 조용한 존재감, 그리고 진짜 운전하는 맛을 잊지 않은 차. 그런 차가 다시 등장했다는 것만으로도 자동차 팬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일 겁니다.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매력적인 비밀 같은 차에 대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2026 크레시다 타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냥 추억으로 남겼어야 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필요하시면 영상용 자막이나 컷 구성도 도와드릴 수 있어요.